예, 예. 어, 그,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에, 조금 시간이 많지는 않지만은 어, 오늘 플로어에 계신 분들, 오늘 행사 아, 오전부터 있었, 있었는데요. 거기 참석하셨다 오신 분들, 어, 여기 계신 분들 누구나 좋습니다만은 질의나 논평 있으면 예, 말씀해 주시죠.
저 하겠습니다.
예, 말씀. 자기 소개를 하시고 말씀. 예, 예, 말씀해 주시죠.
네, 앉아서 하겠습니다.
예, 예.
저는 노후희망유니온 조합원이고요. 어, 현재 민주노총 전국 사회서비스 일반노동조합 위원장입니다. 저희들은 그 장기 노인 요양시설에서 일하는 종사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노동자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저는 좀 너무나 여기서 지금까지 해왔던 이야기하고 다른 엉뚱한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저희는 이천십구 년도 실태조사가 평균 나이가 육십일 점 삼 세예요. 지금은 한 육십사 세쯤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 노인을 돌보는 노인 장기 요양시설에서 이렇게 늙은 노동자들이 계속 있으면 서비스 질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늙은이들을 채용하지 말아라는 의미가 아니고, 어, 사업주들이 고의적으로 사 대 보험 혜택을 받고 노인 일자리 안정자금을 받기 때문에 채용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그대로 유지해 가니까 복지부에서는 너무나 싸게 이 장기 노인 요양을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다시피 우리는 그 선진국에 가려면 아주 멀고 너무나 잘해요. 복지부가 왜 안 나온지 모르겠어요. 노인 문제인데. 그래서 순리대로 가자 이 말이에요. 칠십삼 세가 평균 일한다며요. 요즘에 칠십삼 세까지. 그럼 칠십삼 세까지 그냥 그 보험 적용해 주세요. 실업보험. 그렇게 가고 자연스럽게 살자는 거야. 왜 예전 걸 그대로 그 유지해야 되는 게 어디 있어요? 왜 이렇게 꽉 막힙니까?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